안녕하세요. 세무컨설팅 세로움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코인과 관련된 각종 소득에 대한 세금 문제를 전체적으로 설명드렸습니다. 이제부터는 조사 대상자로 선정되는 이유와 조사 과정에서 세금이 추징되는 이유, 그리고 어떻게 대비를 해야 세금 추징 없이 조사를 잘 마무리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러 영상으로 나누어서 자세히 설명드려보겠습니다. 자금 출처 조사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국세청에서 신고된 소득 합계액보다 재산 취득 보유액이 많은 경우 그 부족한 자금의 출처를 밝히기 위한 조사입니다. 예를 들면 십억 원짜리 집을 샀는데 국세청에서 보기엔 이 사람이 오억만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머지 오억은 어디서 났는지 납세자에게 입증을 하라고 조사가 나오는 것입니다. 실제로 코인 자금 출처 조사 상담을 하면 납세자분들이 파나메라나 우라칸 같은 슈퍼카들 많이 끌고 오세요. 어, 차 엔진 소리가 밖에서 들리면 아, 오셨구나 하는데, 이렇게 코인으로 많은 돈을 버신 분들이 또 머리가 굉장히 좋으셔서 재산을 나름 안 걸리게 숨겨놓으려고 해요. 그렇지만 국세청은 잘 갖춰진 내부 시스템을 통해서 이런 분들에게도 자금 출처 조사를 모두 진행하고 있죠. 국세청은 자금 출처 조사 대상자 선정 기준을 구체적으로 공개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부동산을 취득한다고 해서 모두 조사가 실시되는 것은 아니에요. 실제로 수많은 자금 출처 조사를 대응하면서 겪었던 조사 기준이 될 수 있는 공통 항목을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가장 많이 하시는 질문이 이런 거예요. 세무사님, 제가 서른 살인데 오억 원의 주택을 취득을 하거나 십억 원의 전세 계약을 체결을 하면 자금 출처 조사가 나오나요? 어, 국세청은 이 자금 출처 조사를 위해서 자금조달계획서뿐만 아니라 소득지출 분석 시스템이나 금융정보 분석원과 같은 다양한 내부 시스템을 활용을 해서 수시로 대상자를 관리를 하고 있어요. 단순히 나이나 부동산 금액만으로는 부족하고요. 지금까지 소득이 발생된 기간이나 소득의 규모나 종류, 그리고 자금 출처에서 부채가 차지하는 비율이나 부채의 종류, 이런 것들을 함께 고려를 해야 돼요. 그리고 지금까지 사용한 카드나 현금 영수증 사용액까지 함께 살펴봐야 보다 정확한 답변을 낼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십억 원의 아파트를 취득한 A, B의 나이가 각각 이십오 세, 오십 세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 B가 자금 출처 조사 대상자로 선정될 가능성이 A가 선정될 가능성보다 당연히 높습니다. 동일한 논리로 같은 나이인 C, D가 각각 오억 원, 십억 원의 아파트를 취득하는 경우에는 C가 D보다 선정될 가능성이 당연히 높습니다. 그렇지만 이때도 D의 근로소득이나 사업소득이 C에 비해 월등히 높으면서 십억 원의 아파트를 취득하기에 무리가 없는 수준이라면 오히려 C가 D보다 선정될 가능성이 높을 수도 있습니다. 반면에 D의 소득이 코인소득이라면 십억 원이 아닌 백억 원을 벌었더라도 자금 출처 조사의 가능성이 C보다 월등히 높을 수 있어요. 따라서 소득의 종류나 발생 과정에 의해서도 가능성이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극단적인 사례를 들어봤는데요. 어, 누군가의 자금 출처 조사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느 누구도 쉽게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
관련된 내용에 대한 조사 경험이 충분히 많은 세무사가 전반적인 사실관계를 충분히 검토해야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참고가 될 만한 현실적인 답변을 좀 드려본다면 오억 원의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십억 원의 전세계약을 하더라도 당사자가 사회초년생으로서 나이가 굉장히 어리고 신고된 소득이 극히 적은 경우라면 이게 큰 금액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자금 출처 조사가 나올 수가 있고요. 실제로 이런 사례들을 저희가 대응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금 입출금의 횟수가 많거나 입출금 누계액이 큰 예외적인 경우에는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임대차 계약을 행위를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조사를 대응한 사례가 있으니까요. 이 부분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로움은 상담을 진행을 할 때 실제로 대응했던 유사한 내용의 세무조사 사례와 실제로 진행했던 대응 방안을 함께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피씨아이 시스템이란 이천구 년에 도입된 제도로서 재산 증가액과 소비지출액 합계액을 신고된 소득과 비교해서 분석하는 시스템입니다. 신고된 소득보다 재산 증가액이나 소비지출액이 많은 경우에 이 초과하는 탈루 혐의 금액에 대한 조사를 시행하는 것입니다. 이 피씨아이 시스템은 굉장히 잘 만들어진 시스템이에요. 왜냐하면 세금을 탈루하는 과정 자체를 국세청이 포착하지 못했더라도 결국 탈루소득 금액을 사용을 하면 그때 부동산이나 전세보증금과 같은 재산 증가액 그리고 소비지출액으로 귀속될 수밖에 없죠. 따라서 국세청은 피씨아이 시스템을 통해서 탈루 금액을 최종 소비 단계에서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현금이나 코인으로 몰래 증여하거나 사업자 명의 대여를 통해서 세금을 탈루한 경우에도 자금 출처 조사를 받을 가능성이 높은 이유입니다. 국세청은 피씨아이 시스템을 도입함으로써 다음과 같은 지능적 탈세 사례에 적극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됐습니다. 코인으로 소득을 얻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매매소득, 디파이 소득, 레퍼럴 소득, 이게 어떤 소득이든 상관없이 해당 소득으로 부동산이나 고가의 차량을 취득을 했을 때 이에 상응하는 소득이 국세청에 신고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자금 출처 조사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해당 소득을 사용을 할 때 조사가 나오는 것이므로 이제는 소득도 중요하지만 현명하게 소비할 수 있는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더욱 중요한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적법하게 신고한 소득이라도 세무상 문제가 되지 않도록 하는 부동산 취득 시기나 소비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납세자라면 세무조사, 자금출처조사를 무서워하기 마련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자금출처조사를 무서워하고 세금을 낼 수밖에 없는 걸까요? 세법에는 증여추정이라는 규정이 있습니다. 우리가 십억 원짜리 아파트를 취득을 하는데 그때 자금의 원천이 회사를 다니면서 모은 돈 이억, 대출을 받은 돈 삼억, 코인 투자로 얻은 수익 오억 원이라고 했을 때 근로소득과 대출받은 오억 원은 국세청에서 알고 있지만 코인 투자 수익 오억 원은 알지 못해요. 이 금액을 우리는 출처 부족액이라고 합니다. 국세청은 이 출처 부족액을 모두 증여받은 것으로 추정해서 세금을 부과를 할 수가 있고요. 이때 증여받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은 국세청이 아닌 납세자가 입증해야 한다는 것이 바로 이 증여추정 규정입니다. 현실적으로 국세청이 모든 편법 증여 행위를 포착하거나 세무조사 대상자로 선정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취득자의 직업이나 연령, 소득, 재산 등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자력으로 재산을 취득했다고 보기 어려운 경우에는 해당 출처 부족액을 증여받은 것으로 추정함으로써 세무행정의 낭비를 줄이고 조세 피해를 막겠다는 취지입니다. 따라서 정상적인 코인 투자로 번 돈이라도 해당 수익이 발생했다는 것의 입증은 납세자가 해야 합니다. 따라서 이용하던 거래소가 폐업한 경우라든지 스왑거래나 피투피 거래와 같이 거래 내용이 복잡한 경우에는 명확히 수익 과정을 입증하지 못한다면 세금이 추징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해서는 안 되기에 사전에 전문가와 함께 각자에 맞는 적절한 자료가 무엇인지를 파악을 하고 해당 자료를 준비해 놓거나 입증 자료를 만들어 놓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약 레퍼럴 소득처럼 과세 코인 소득이거나 사업체의 현금 매출 누락 등으로 마련된 자금이라면 반드시 적절한 세무 절차를 이행한 뒤에 부동산을 취득을 해야 합니다. 해당 소득들은 납세자가 입증을 하더라도 원래 세금이 부과되는 소득이기 때문에 원칙적인 종합소득세와 가산세가 함께 추징되기 때문입니다. 자금 출처조사 대상자를 선정을 하고 증여 추정을 적용함에 있어서 재산 취득자의 직업과 연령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대부분의 코인 투자자분들은 전업이면서 이십, 삼십 대이기 때문에 조사 대상자로 선정될 가능성이 높으므로 각별한 유의가 필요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금 출처조사의 개념과 대상자 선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금 출처조사의 가능성을 낮추기 위한 구체적인 방안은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부동산을 취득하기 전 단계에서 피씨아이나 에프아이유 등을 고려한 적절한 자금 출처 마련 계획을 세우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부동산을 취득하는 단계에서 자금조달 계획서나 부동산 거래 내용 소명을 자금 출처 조사 시스템에 맞게 작성하는 것이고, 마지막 세 번째는 부동산을 취득을 하고 실제 자금 출처 조사가 나왔을 때 적절한 내용으로 대응하는 단계입니다. 이 자금 출처 조사는 당연히 무서운 것이 맞아요. 하지만 각 사실관계에 맞게 단계별로 적절한 대응 방안을 수립한다면 조사의 위험성이나 추징세액을 최소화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이 자금 출처 조사가 나왔을 때 어떻게 대응하면 가장 좀 적절할지 이 부분을 좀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